Saw your face on a black and white movie screen. In the grey of the world, your eyes were piercing green. Held by and out of flair, 'cause I just don't care. I'll chase you.
오산시 이권재 시장은 오산경찰서, 오산시 아동보호전문기관과 합동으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아동학대 고위험 이동 대상 합동점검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. 대상 아동은 총 열아홉 명으로 이 회 이상 학대 이력, 반복 신고 또는 수사 이력, 사례관리 거부 아동 등입니다. 합동점검은 가정방문과 직접 대면을 원칙으로 아동 신체, 심리상태, 주거환경 확인 및 재학대 피해 등 이상 유무를 확인하고 있습니다. 재학대 징후가 발견될 경우 응급조치 및 보호시설 인도를 조치하는 중입니다. 점검 결과 대상 아동 중 두 명의 아동이 재학대로 의심돼 오산시 아동보호전문기관 등과 신속하게 협조한 뒤 아이들을 보호시설에 보내는 등 응급조치 및 임시조치를 진행하였습니다. 오산시는 앞으로도 아동학대 기관 간 협력체계를 유지하고 지원 연계를 강화해 아동학대 예방 및 신속한 보호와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양한 대응 방안을 모색 및 아동학대 예방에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. 이명숙 아동복지과장은 오산시 아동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자랄 수 있도록 협력체계를 더욱 강화해 아동보호에 힘쓰겠다라며 아동들이 행복할 수 있는 오산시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.
Chase you like a dream.